안녕하세요. ReAL 실무 엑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한번 새로운 토픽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유효성검사 기능 중에서 추가적인 하나의 기능을 더 알아보겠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유효성검사를, 이중 유효성검사를 걸었습니다. 그죠? 자, 저희가 유효성검사를 거는 이유는 어떤 데이터를 입력을 할 때 내가 원하는 범위를 벗어나지 말라 라고 할 때 데이터 유효성검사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혹 경우에 따라서는 그 유효성 검사의 규칙의 범위를 벗어나더라도 어떤 그 에러 메시지를 띄우지 않거나 잘못된 데이터 그대로 입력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지난 시간에 입력했던 방식인 경우에는 가능한데요. 자, 그런 경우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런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잘못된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수정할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런 경우부터 일단 먼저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구분에는 네 가지 유효성검사 항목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선택되어 있는 항목, 구분 항목의 구분의 항목 중에서 세부적인 항목이 이렇게 또 보시면 네 가지 중에서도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해 놓고 이 선택 구분을 바꿔주겠습니다. 생산이 아니라 시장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에 입력되어 있는 이 항목이 잘못 입력되어 있는 항목이잖아요. 그러면 뭔가 잘못됐다라는 메시지를 줘야 될 것 같은데 주질 않습니다, 전혀. 그리고 아무런 이상 없이 그냥 멀쩡하게 가만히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잘못된 데이터, 잘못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를 확인하는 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가시면 잘못된 데이터, 네, 요 놈을 클릭하시면 지금 항목에 생산 관련 위험 2라고 되어 있는데 저 놈은 잘못 입력된 겁니다. 그죠? 그거를 표시를 해줍니다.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요, 네, 이렇게 잘못 입력된 데이터가 존재한다 라는 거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죠? 그래서 아, 내가 이거 잘못 입력했구나. 그래서 수정을 하면 됩니다. 안 사라지네요. 그럴 때는 이렇게 유효성 표시 지우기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잘못된 데이터를 클릭해 보시면 안 나타나죠. 제대로 입력됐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생산 측면을 눌렀어요. 그러면 이놈은 잘못된 거잖아요. 잘못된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잘못된 데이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잘못됐구나. 바꿔줘야지. 바꿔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있습니다. 이럴 때는 유효성 검사 표시 지우기를 눌러주셔도 될 것 같고, 잘못된 데이터를 눌러주셔도 없어집니다. 어쨌든 잘못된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수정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요 기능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는 게 뭐 이렇게 때에 따라서 간혹 한번 하는 경우에는 뭐 그럴 수 있다고 불편하지만 한두 번 해보겠다 라고 하겠지만, 데이터가 무수히 많거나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 저것마저도 귀찮다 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방금 제가 했던 행위들을 간단하게 매크로로 기록을 해서 비주얼 베이직 코딩에다 담아 놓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비주얼 베이직이라고 하니까 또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별거 없습니다. 코딩 한 줄인데 심지어 그 코딩 몰라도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주얼 베이직 코딩은 손으로 직접 입력할 수도 있겠지만 매크로, 저희가 예전에 녹음 테이프에다가, 요즘 세대들은 모르실 수도 있겠는데, 녹음 테이프에다가 녹음을 하는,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녹음기에다 녹음을 하는 그런 형태로 엑셀에서 하는 행위들을 그대로 비주얼 베이직 편집기에다가 코딩으로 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매크로 녹음, 녹화? 네, 뭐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메뉴에서 개발 도구에 가시면 네, 여기 매크로 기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녹음이라고 했는데 기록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죠? 기록 버튼을 클릭하시고 가시면 그 다음부터, 버튼을 클릭한 다음부터 일어나는 행위들은 매크로 기록기에 의해서 비주얼 베이직 코딩이 쭉 정리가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매크로 기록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 뭐 제가 테스트로 1, 2 두 번 해봤기 때문에 지금 매크로 3번이라고 뜨는데요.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단축키는 제가 설정을 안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가기 키가 컨트롤 플러스 뭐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매크로의 저장 위치는 현재의 통합 문서에다가 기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왜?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키보드 입력도 안 하고 있고 마우스 조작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아무 셀이나 한번 선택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데이터에 가서 유효성 검사에 가서 잘못된 데이터, 아무런 변화가 없죠. 왜? 다 제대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요. 자, 지금 제대로 입력되어 있는 걸 했다 하더라도 코딩은 제대로 실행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코딩을 중지를 하겠습니다. 기록했던 걸 중지하고 제가 기록했던 매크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비주얼 베이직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리고 이 창에 VBA 프로젝트 괄호 열고 여기 보시면 엑셀 파일의 이름이 존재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 확장자가 보시면 .xlsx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일반적인 통합 문서의 형태입니다. 근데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비주얼 베이직 또는 매크로 코딩이 들어가 있으면 저장을 하실 때 그냥 지금 보시는 XLSX로 저장하시면 안 되고 그 위에 있는 XL, 아니 이건 아니군요. 예전 기능인데 XLSM이라는 확장자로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록했던 그 매크로 기록이 어딨냐면 여기 모듈 밑에 모듈 1번이라는 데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럼 지금 세 줄이 들어가 있는데 세 줄 중에서 두 줄은 의미가 없습니다. 첫 줄, 네, 셀 중에서 J7번을 선택한 거고요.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네, 잘못된 데이터를 확인을 하고 다시 I7번 셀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요 한 줄만 있으면 됩니다. 한 줄만. 자, 그러면 자, 매크로가 기록이 제대로 됐는지 한번 검사를 해볼게요. 자, 생산 측면이 아니고요. 이번에는 시장 측면이라고 선택을 해놓고 아까 그 매크로 기록했던 거를 실행을 해볼게요. 네, 이 매크로 아무 줄에나 놓고 function 5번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행이 됐죠. 줄 한 개밖에 없어서 금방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아, 요 놈이 잘못됐다 라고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죠? 그럼 제가 바꾸겠습니다. 바꾸고 네, 시장 관련된 위험으로 바꿔줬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제가 function 5번 키를 눌러보면 사라졌죠. 그죠? 네, 요 한 줄이 답니다. 요 한 줄이 단데 지금 이 상태로 두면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이 매크로 기록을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매크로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통상적으로는 많이 이렇게 작업을 하시죠. 어떤 도형을 삽입을 하시고 이 도형에 아까 기록된 매크로를 지정해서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매크로 3을 선택을 하시고 편집이 아닙니다. 여기 확인을 누르셔야 됩니다. 확인. 그러면 아까 그 보셨던 한 줄짜리 코딩이 이 버튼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나타나죠. 이걸 다른 걸 선택을 해보고 누르면 이렇게 잘못됐구나. 바꿔야지. 확인. 그럼 사라졌죠. 자, 이렇게 하면 네, 아까 이 뭐죠? 이게 데이터 메뉴에 들어가서 클릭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버튼만 누르셔도 되죠. 근데 이마저도 좀 귀찮아요, 사실은. 자, 그 귀찮음을 또 날려버리기 위해서 비주얼 베이직 코딩 창에서 요 위치를 지금은 일반 이 모듈 안에 지금 들어있지만 요 한 줄을 모듈이 아니라 이 현재 통합 문서의 워크북에 네, 여기에 보시면 sheet change라는 이벤트 안에다가 그 한 줄짜리 코딩을 넣어 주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 하면 이 현재 통합 문서의 기능 중에서 이 통합 문서를 저희가 선택을 하면 맨 처음에 엑셀 파일을 열 때 그게 통합 문서를 여는 행위, 그게 보시면 워크북 오픈, 그 행위를 했을 때 뭔가를 해라.
이게 이벤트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픈 이벤트일 거고요. 지금 제가 밑에 기록한 건 오픈 이벤트가 아니라 sheet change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시트에서 제가 작업하고 있는 시트에서 뭔가가 바뀌었을 때 지금 저 한 줄을 실행해라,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거 필요 없는 건 제가 일단 삭제를 하고요. 한 줄만 남겨둔 상태에서 제가 다시 아까 그 파일로 돌아가 볼게요. 여기서 제가 시장 측면 선택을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sheet change, 제가 sheet change 했잖아요. 이거 C3번의 값을 바꿔줬잖아요. 시트가 체인지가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네, 이놈이 잘못됐다 라는 거를 실행해 줬습니다. 어디서요? 네, 이 이벤트에서 sheet change 이벤트에서 요 한 줄을 실행시켜 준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이 나타난 거고, 만약에 요 놈을 다른 걸로 제가 선택을 하면 선택하는 즉시 네, 사라지게 됩니다. 왜? 제대로 입력이 됐기 때문에 잘못된 데이터가 없는 겁니다. 그죠? 자, 요렇게 잘못된 데이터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비주얼 베이직이라고 거창하게 말씀드리니까 거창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요 코딩 한 줄 요거밖에 없고, 네, 이벤트에 대한 내용을 조금 아시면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벤트는 이렇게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선택한 건 요 놈입니다. 그죠? 자, 요렇게 해서 비주얼 베이직을 한 줄 코딩을 입력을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시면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아까 제가 기록한 그 매크로를 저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그 매크로를 저장해 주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확장자를 XLSM 매크로의 약자인 것 같아요. M으로 끝나는 확장자로 변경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서 확장자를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니오라고 누르고 뜨는 화면에서 해도 되고요. 예를 들면 네, 이렇게 다른 이름 통합 문서에서 네, 저장을 해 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네, 저장 누르시면 네, 아까 제가 기록했던 그 매크로가 기록이 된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잘못된 데이터, 유효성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잘못된 데이터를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 그걸 수작업으로 계속 클릭 클릭해서 확인하는 것보다는 비주얼 베이직 코딩 한 줄로 삽입해서 관리하면 조금 더 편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렸고요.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잘못된 데이터를 찾는 한 가지 유형이고요. 자, 두 번째는요. 자, 데이터 유효성 검사는 제가 설정하지 않았지만 미리 이렇게 숫자가 입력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숫자들 중에서 제가 100을 초과하는 숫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제가 방금 했던 이 잘못된 데이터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이 범위를 선택하고 눌러봤어요. 이 지금 통합 시트, 통합, 그러니까 활성화된 시트 3에서는 잘못된 데이터가 없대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이 시트에서는 제가 유효성검사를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 데이터 유효성검사를 먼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유효성검사를 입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설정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들 중에서 잘못된 데이터, 입력 범위를 벗어나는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입력되어 있는 숫자 중에서 100을 초과하는 놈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죠, 100 이상인 놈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어디에 가느냐? 일단은 먼저 데이터 유효성검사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할 때 지난번에는 목록으로 했죠. 근데 지금은 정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입력되어 있는 게 다 정수니까요. 여기서 해당 범위 최소값, 최대값 사이에 있는 값이 아니라 지금은 뭐보다 작은 또는 같거나 작은, 그죠? 가끔 100을 포함하면 아까 100 이하니까 같거나 작으면 하면 될 거고, 100 이하면, 100 미만이면요, 네, less than, 같거나, 작다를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100 이렇게 입력을 하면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죠? 그죠? 근데 이후에 만약에 뭔가를 입력을 하려고 하면 지금 61에다가 120이라고 넣으면 이렇게 메시지를 띄워줍니다. 근데 이미 그 이전에 입력되어 있었던 거기 때문에, 네, 어떻게 돼요? 잘못 입력이 돼 있더라도 메시지를 띄워주질 않는 겁니다. 요 놈은 제가 61을 120으로 넣으니까 에러 메시지를 띄웠잖아요. 근데 이 놈은 데이터 유효성검사를 설정하기 이전에 입력됐던 놈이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근데 데이터가 지금 뭐 한 몇 개 정도 될까요? 이게 한 100개 정도 되나요? 네, 84개 정도 되는데 이 84개 정도 중에서 100 이상이 되는 놈을 순식간에 찾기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당장 눈에 보기 제가 3개 정도 찾았는데 만약 더 많을 수도 있죠. 그거를 일일이 눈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찾는 게 정확도도 떨어질 뿐더러, 네, 눈도 좀 아프죠. 자, 그거를 지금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됩니다. 데이터 유효성검사 이미 설정이 돼 있고 잘못된 데이터를 클릭하시면 지금 이렇게 잘못된 데이터를 동그라미로 빨갛게 표시를 해줍니다. 아, 이 부분이 잘못됐구나. 이걸 클릭하시고 바꿔주시면 되죠. 98 바꾸고 95, 그리고 아이고, 요거는 100, 아, 하면 안 되겠네요. 20. 그러면 다 사라졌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잘못된 데이터 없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잘못된 데이터를 이런 방법으로 확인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자, 데이터 유효성검사 중에서 오늘은 잘못된 데이터에 대해서 확인을 해 봤습니다. 마치기 전에 문득 생각이 났는데요. 지금 이 제가 숫자들을 손으로 제가 하나하나씩 쳤을까요? 84개를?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죠? 일일이 치면 84개를 다 입력한다면, 자, 제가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그대로 놔두고요. 이 옆에다가 새로 제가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자, 어떻게 입력을 했냐면 제가 사용한 함수가 있습니다. Randbetween이라는 함수를 썼습니다. 이 Randbetween이라는 거는 지정한 두 수 사이에 난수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네, 난수를 만들어 주는 건데 설명을 한번 볼까요? 네. 이 난수는요, 정수값입니다. 정수값. 네. 그래서 만약에 제가 1에서 100 사이에, 100은 아니고 100 아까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99 사이에 숫자를 만들어줘. 그러면요, 지금 35로 만들어졌죠. 제가 만약 값을 복사해서 이만큼 다 붙이면요, 지가 알아서 랜덤하게 숫자를 추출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제가 이 위에 입력했던 숫자들은 그런 형태로 제가 입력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값복사해서 네, 붙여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숫자가 바뀝니다. 그죠? 새로 고침 할 때마다 계속 바뀝니다. 네. Randbetween, rand라는 함수도 뭐 같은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값을 카피해서 네, 이렇게 붙여 넣어주고 특정한 몇 개를 선택을 해서 네, 100보다 큰 숫자를 제가 그냥 입력을 해준 겁니다. 100, 1, 300, 그 다음에 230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네, 다시 원래대로 색깔을 지워보고요. 여기서 잘못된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아까 똑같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네, 유효성 검사 설정을 해주고 잘못된 데이터를 클릭하시면 100보다 큰 놈이 네, 확인이 되면서 빨갛게 표시가 될 겁니다. 그죠? 자, 오늘은 네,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잘못된 데이터를 확인하는 방법, 네, 그 확인하는 방법을 수작업으로 하는 방법, 자동으로 하는 방법, 자동으로 하는 거는 비주얼 베이직으로, 그리고 맨 마지막에 끝내려고 하다가 네, randbetween이라는 함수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